안녕하세요. 오늘은 순두부찌개를 끓여보겠습니다. 바지락 한 팩, 순두부 한 봉지, 새송이버섯 한 개, 양파는 사분의 일 정도만, 청양고추 한 개 정도, 대파 이분의 일 정도. 순두부는 먼저 이렇게 선 부분을 잘라서 이렇게 빼놓고요. 작은 뚝배기에 물을 한 대접 가득히 붓고 버섯을 먼저 넣고 양파도 바지락도 넣고 같이 끓여주겠어요. 보글보글 육수가 만들어지는 거예요. 이렇게 끓고 있을 때 고춧가루 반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. 초보자도 쉽게 끓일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. 새우젓을 반 스푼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세요. 미리 간을 맞추는 거예요. 넘치니까 불을 중간에다 이렇게 놓고 후추도 미리 약간 넣어주고 다진 마늘 삼분의 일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주고 청양고추, 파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순두부를 이렇게 요만 시간에 잘라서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이렇게 끓어오르죠? 그러면 계란 한 개를 이렇게 넣어서 보글보글 끓으면 드시면 됩니다. 파 남은 것도 이렇게 넣어주고 다 되었습니다.